주요고 문제 풀면서 이런 거 계산하는 거 물론 로그끼리 곱해가지고 진수끼리 얘들아 쭉쭉쭉 약분되는 이런 것도 얘들아 이제 우리가 했었는데, 얘들아 사실 이거는 부분분수로 고쳐야 되는 내용인데 이 부분분수라는 게 수원에서는 수열에서 나오기는 해. 근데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때도 부분분수 배웠단 말이야. 그러니까 지금 중간고사 범위에서 부분분수를 낸다고 해서 뭐 잘못된 건 없어. 알겠니? 뭐 범위가 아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는 없단 말이야. 자, 이번 시간을 너희가 이제 계기로 해서 부분분수 공식 같은 건 너희가 좀 외워줬으면 좋겠어. 그래서 너희가 이제 a, b 분의 1 공식이 b-a 분의 1에 a분의 1 빼기 얘들아 b분의 1. 얘들아 이거 반드시 외워. 이 부분분수 공식은 외우자 얘들아. 여기서 조금 더 얘들아 부연 설명이라든지 고1 과정에서 부분분수 계산이 조금 힘든 친구들은 나한테 얘들아 따로 연락하시면 수원 그 수열 쪽에서 부분분수처럼 빡센 것까지 할 건 없어 이번에. 근데 고1용 얘들아 부분분수 정도는 내가 이제 되게 짧게 작년에 너희 했던 게 있단 말이야. 그래서 필요한 친구들은 좀 보내줄 테니까 좀 적어놓고 혹시라도 나오면 맞추자. 낼 수도 있는 거니까. 그리고 요령이 얘들아 n보다 n-1이 좀 더 작잖아 얘들아. 그래서 나는 이제 n-1에 n분의 1 이렇게 얘들아 쓰는 거에 너희가 나중에 계산하기가 좀 편할 거야. 그럼 얘를 부분분수 고쳐주면 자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니까 n에서 n-1을 빼면 1이지. 그럼 1분의 1은 생략하시고 얘를 고쳐주면 n-1분의 1에서 n분의 1이 이렇게 빠지게끔 계산이 된단 말이지. 이거 괜찮겠냐 얘들아? 그래서 좀 이따가 얘들아 저기 있는 지수를 이런 식으로 고칠 건데 이게 부담될 수도 있어. 근데 이번 턴에 그냥 외워버려 얘들아. 알겠지? 별것도 아니니까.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P2는 1 곱하기 2분의 1 아니니? 2 넣으면 2 곱하기 1인데 1 곱하기 2라고 좀 썼어. 그 다음에 너희가 3 넣어주게 되면 3 넣어봐봐 얘들아. 2 곱하기 3분의 1인 거 맞아? 그 다음에 얘들아 이렇게 하면 3 곱하기 4분의 1. 그래서 너희가 7에 얘들아 2047 곱하기 2048 분의 1 이렇게까지 가게 되는 거 맞아? 그래서 너희가 이거 고치듯이 자 이거 부분분수 고쳐줘. 어차피 지수끼리 뭐 해줄 거야? 다 더해줄 거잖아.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2에서 1 빼면 몇이야? 1. 2 빼기 1은 1이니까 1분의 1은 생략하시고 너희가 1분의 1 빼기 2분의 1 자꾸 이 공식에 넣는 훈련 지금 하자 이 소리야. 그럼 여기도 3에서 2 빼면 몇이니까?
1,
1이니까 1분의 1. 여기 1분의 1 자리는 필요 없고 더하기 2분의 1에서 빼기 몇이 나와?
2분의
3분의 1 나오고 4 빼기 3도 1이니까 더하기 3분의 1 빼기 몇이야?
4분의 1이면 너희가 쭉쭉 없어지는 거 좀 보여? 그럼 점점점 해가지고 마지막 건 2047분의 1에서 2048분의 1을 빼주지 않겠니? 그럼 가운데 있는 애들이 이렇게 쭉쭉 쭉쭉, 그럼 얘네들이 없어진단 말이야. 그래서 1에서 얘를 빼니까 7에 2048분의 몇이야?
7.
2047. 그래서 K 값이 얘들아 48분의 47이니까 몇 나오니? 몇 번 나오니? 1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. 나중에 수원 지나면 이게 거의 암산까지 돼줘야지 돼. 알았니 얘들아? 꼼꼼하게 따라해 볼 수 있도록 하자.